일부 보수 진영에서는 우리 과거 정부에도 이런 내용을 인정했는데, 그러니까 그 박근혜 정부 시절 얘기합니다.
<laughs> 전혀 사실이 아니죠.
네, 문재인 정부에 들어서 그런데 기존 입장을 뒤집었다라고 지금 비판을 하는 겁니다.
예, 예.
칠월 삼십일 에스비에스 단독 보도에 따르면요, 박근혜 정부 당시 청와대에서 만든 강제징용 판결 관련 문건을 입수를 했는데, 박근혜 정부에서도 피해자들이 일본 기업의 배상금을 요구할 권리를, 권리는 살아있다고 봤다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음. 배상권이 소멸되지 않고 남아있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나라 역대 정부가 계속 유지해왔던 입장입니다. 개인의 청구권이 사라졌다고 공식적으로 표명한 정부는 우리나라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이상한 언론들 뭐 이런 데서 정부 공식 입장은 거기에서 바뀐 적이 없고 박근혜 정부도 사실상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와서 마치 문재인 정부가 과거의 정부의 입장을 뭐 뒤집었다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건 사실과도 다르고, 그렇다면 과거에 뭐 박근혜 정부나 이명박 정부 때 개인의 청구권이 소멸됐다고 인정했다는 건가요? 그러면은 그 일본의 한반도 점령이 다 합법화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랬을 리가 없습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를 어떻게든 흠집을 내기 위해서 옛날에 있지도 않았던 이야기들을 거꾸로 하는 거, 이거에 대해서는 정말 역사적으로 심판받아야 됩니다. 그거는 대한민국 정부가 그렇게 한 적이 없습니다.